에, 미군하고 한국하고 이제 블랙옵스 팀이 에, 에, 블랙옵스 팀이 그 투입이 됐다 그래요. 음. 그리고 예전에 그 빈라덴 사살한 것도 아마 이 팀이 하지 않았는가라고 이제 허경 기자가 Sky Daily에서 에, 우린 이걸 밝혔는데, 음. 그 조정진 대표도 대단하지만 거기 있는 기자들이 그 굉장한 것 같아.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빨리 밝혀지길 원하고 있는데 아마 이제 미국에서 엠바고를 걸어놨기 때문에 예, 어느 기한까지는 예, 밝히면 안 된다. 예, 그런 것들에 지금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예, 지금 이거를 못 밝히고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백성들은 빨리 밝혔으면 싶고 막 지금 예, 우파들은 지금 막 어, 윤 대통령의 그런 예, 고난과 역경을 보면서.